천지신명께 고하노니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스무아흘의 날 마지막 월요일의 문턱에서 운명의 판도가 다시 짜이리라. 팔로우로 천지신명을 모시고 좋아요로 복그릇을 닦고 댓글로 각자의 소원을 쓰면 복이 그대에게 담기리라. 쥐띠에게 가을 들판에 떨어진 이삭을 줍는 운이로다. 소소한 횡재수가 따르니 오늘은 욕심내지 말고 눈앞에 작은 실속부터 챙겨야 곳간이 차리라. 소띠는 황소가 멍에를 벗고 주인을 마주하는 격이네. 윗사람과의 담판이나 면담에서 승기를 잡으니 요구할 것이 있다면 오늘 당당히 말하시게. 호랑이띠에게 바람을 탄 범이 천리를 달리는 기운이 서렸네. 추진하던 일이 급물살을 타니 오늘은 멈추지 말고 끝까지 밀어붙여야 대승을 거두리라. 토끼띠는 산토끼가 바위 틈에 숨어 매를 피하는 형국이로다. 구설수가 따를 수 있으니 오늘은 불필요한 모임은 피하고 입을 무겁게 하는 것이 상책이라. 용띠에게 여의주가 옥그릇에 담겨 빛을 발하는 운이네. 명예가 드높아지고 문서에 도장 찍을 일이 생기니 오늘 들어오는 문서는 천금의 가치가 있도다. 뱀띠는 지혜로운 뱀이 굴 속에서 겨울을 예비하는 격이네. 내실을 다질 때이니 새로운 투자는 삼가고 가진 재물을 지키는데 전념해야 뒤탈이 없느니라. 말띠에게 말구유에 황금이 가득 차는 횡재의 운이로다. 생각지도 못한 돈이 들어오거나 오래된 빌려준 돈을 받게 되니 북동쪽으로 향하면 길하리라. 양띠는 푸른 초원에서 평화로이 풀을 뜯는 운이네. 대인관계가 원만해지고 귀인이 돕는 날이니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정성을 다하면 복이 배가 되리라. 원숭이띠는 원숭이가 횃불을 들고 밤길을 비추는 형국이네. 그대의 지혜가 남을 구하고 본인의 명성도 높이니 어려움에 처한 동료를 외면하지 말라. 닭띠에게 봉황의 날개가 비단에 스치는 운이네. 예술이나 창작 분야에서 큰 성과를 보거나 인기를 얻으리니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을 두려워 말라. 개띠는 충견이 낯선 자를 경계하며 집을 지키는 격이네. 오늘은 의심을 늦추지 말라. 감언이설로 접근하는 자를 멀리해야 그대의 재물을 보존하리라. 돼지띠는 황금 돼지가 무지개를 타고 하늘로 오르는 운이로다. 신분 상승이나 파격적인 제안이 따르니 오늘 밤 꿈에 조상이 나타나면 로또라도 사보시게. 그대들의 묵은 액운은 소멸하고 영험한 복으로만 가득하기를 기원하네.